제가 어제 부산시장 보궐선거 사전투표를 하러 갔습니다. 굉장히 많은 부산 시민분들께서 투표를 하러 와주셨습니다. 여러분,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 투표를 하시지 않으면 감옥에 있는 이명박이 되살아납니다. 여러분께서 꼭 소중한 투표권 이번 4월 7일 시장 보궐선거에서 행사를 해주셔서 적폐 후보 박형준이 당선되지 않도록 꼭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형준은 이명박 정권 시절에 청와대 정무수석, 그러니까 이명박의 최측근으로 활동을 했던 인물입니다. 이명박의 4대강 사업을 적극적으로 밀어붙이고 방조했던 게 바로 박형준입니다. 그뿐만이 아니라 박형준은 4대강 사업에 반대했던 여러 단체들에게 불법적인 사찰을 지시했던 게 바로 박형준입니다. 박형준이 부산시장이 되면 여러분의 사생활과 그런 것들이 다 사찰당하고 도찰당할지도 모릅니다. 여러분, 절대로 이명박의 남자 박형준을 찍지 맙시다. 그리고 꼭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셔서 이명박이 감옥에서 되살아나온 일이 절대로 없도록 꼭 이번 4월 7일 시장선거에서 투표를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형준은 LCT 분양 특혜 의혹 등이 여러가지 비리 의혹이 정말로 많습니다. 하지만 이런 의혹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제대로 해명을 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비리 의혹에 대해서 눈구렁이처럼 빠져나가려고 하는 박형준을 이번 시장선거에서 절대로 찍지 맙시다. 박형준은 LCT 로얄 측 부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1년에 시세 차익만 80억 원입니다. 그리고 재산 신고를 하지 않는 숨겨놓은 부동산들이 매일같이 발견되고 있습니다. 해운대에만 몇십억짜리 초호화 주택, 그리고 초호화 미술 화랑 숨겨놓은 재산이 기장에만 몇 채, 그리고 경주에도 또 한 채, 또 내일은 어떤 숨겨놓은 땅이 발견될지도 모릅니다. 재산 신고도 제대로 하지 않고 매일같이 숨겨놓은 땅이 발견되고 있는 박형준을 이번 4월 7일 시장선거에서 절대로 찍지 맙시다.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꼭 이번 부산시장 선거에서 꼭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.